자, 안녕하세요. tattoo 대참견. 저희 이제 대참견 프로그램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해드리면은, 뭔가 이제 서로 아티스트만의 그런 고민들을 서로 나눌 수 있는 고민을 들어보고 고민을 해소해주기도 하고 고민을 나누기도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일단은 게스트를 좀 소개를 좀 해볼 건데, 오늘의 게스트는 두 분을 모셔봤습니다. 두 분을 모셔봤고 특별한 게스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선 저희 게스트분들을 좀 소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realistic 작업자 아담 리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종교 작업을 위주로 하고 있는 블랙 작업자 주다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은 뭐 저희 대참견에 일단 참여를 해주셨기 때문에 뭐 당연히 공식적인 질문이 될 수 있겠지만은 어떤 이제 고민이 있으시길래 여기를 또 이렇게 찾아오셨는지.
뭐 저 같은 경우에 고민은 요즘 같이 일하고 있는 친구들과의 그런 마인드에 대한 문제인데, 제가 추구하고 있고 제가 소명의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제가 가고 싶은, 계속 같이 가고 싶은 마인드가 있어요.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근데 그런 마인드를 함께 뭉쳐있는 사람들이 저는 모이는 샵이 되고 싶은데, 근데 그거를 따라와주지 않은 친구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런 친구들한테는 제가 어떤 식으로 컨트롤을 해야 되는 건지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이 있어요.
내가 가지고 내가 열심히 지금까지 해서 이뤄낼 수 있었던 그런 나만의 마인드가 있었을 건데, 가르치는 입장에서는 사실 굉장히 뭐 그런 게 있잖아요. 내가 가지고 있던, 내가 시행착오를 겪었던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마인드를 뭔가 심어주는 것도 사실은 좋은 방식인데, 이 친구는 그거를 따라오려고 하지 않을 수 있거든. 이게 뭔가 주입식으로 될 수 있는 부분들은 사실 많이 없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 힘들 거라고 생각해.
어느 한 사람의 그런 마인드적인 거를 변화를 준다라는 거는 쉽게 말하면 감동을 줄 수 있냐 없냐의 차이점이라고도 볼 수 있다고 난 생각하거든. 내가 이렇게 하는 게 좋다, 너네가 이렇게 해야 된다 라고만 얘기했을 때는 사실 그런 부분들이 그 친구한테 완벽하게 와닿지 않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 나도 처음엔 그랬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근데 결론은 어쨌든 안 되는 거야. 왜? 고치려고 했지만은 고쳐지지 않고, 닮아가라고 했지만은 닮아가지 않는 그런 것들이 많아지더라고. 그 뒤로 내가 했던 선택이 뭐냐면은 그냥 내가 보여주는 게 더 빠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내가 그냥 일찍 나와서 내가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나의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을 때 그거를 보고 따라와 줄 수 있는 친구들은 따라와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렇지 않는다고 하면은 사람이 할 수 없는 그런 영역이라고 생각이 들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강생들이 있을 때 솔직히 저희가 뭐 종용을 할 수 있겠죠. 너는 왜 나처럼 하지 않느냐. 문제는 이제 이 친구, 어떤 친구는 나는 별 욕심 없고 그냥 좀 프리하게 살고 싶어요가 될 수 있는 친구들이 있을 것이고, 또 어떤 친구는 또 뭐 난 야망이 있어서 막 꼭대기까지 올라가고 싶다고 할 것이고, 야망은 있으나 또 이게 노력이 이행되지 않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반대로 그냥 굉장히 목표가 없고 골이 없는데 노력만 하고 있는 친구도 있을 것이고, 처음에는 이제 제가 비전을 제시해줘야 되는 사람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들에게 보여주고, 아, 내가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라는 거를 내가 보여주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따라오지 않나라고 했는데, 제 생각보다 제 역량이 이렇게 높지 못하더라고요. 이걸 뭔가 좀 더 효율적으로 무언가의 기준선을 제시해 주려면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이 친구가 어떤 결과물을 원하게 됐든 간에 현재 본인이 낼 수 있는 결과물을 저는 기준선을 잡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에 노력이라고 하는 건 결과물이 따라오기 마련이고, 완벽한 결과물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어떤 특정한 뭔가 발언권을 가지려면, 그리고 그 말에 책임을 지려면 최선의 결과물을 낼 수 있는 정도의 뭔가를 갖추어야만이 또 그 말에 책임을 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대화를 좀 많이 하면서 저는 좀 알려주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그게 참 어려운 것 같아. 이 사람이 타투 아티스트가 되기 위한 마인드를 형성시켜주는 거? 난 내가 생각했을 때 그 마인드란 가장 좋은 타투이스트가 접해야 되는 뭔가 이상적인 마인드가 뭘까 라고 한다면은 굉장히 오랜 시간이 투자가 돼야 된다고 생각이 또 들기도 해. 그 처음에 생각했던 우리의 마인드가 완벽하진 않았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 내가 처음에 타투를 접했을 때, 아, 나는 이렇게 커야겠어 라고 했던 그 마인드가 지금 생각해 보면은 조금 뭔가 부족하기도 하고 철이 없었던 그런 것들도 있었던 것 같아. 그게 완벽하게 이루어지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다 보니 자의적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적지 않을까. 단 처음에 접하게 되는 스승이라든지 또는 처음에 만나게 되는 사람의 관계에 있어서 굉장히 또 중요한 부분을 얻는다고 나는 생각하기도 하거든.
첫 스승이 중요하다.
<laughs> 뭐 그 역할을 잘 수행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본의 아니게 첫 스승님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제일이가 잘했기 때문에 또 지금의 명기가 있는 것도 있으니까. 진짜로 그러니까 두 가지인 것 같아. 내가 그런 마인드적인 부분에서 고생을 하고 싶지 않고 내 의지와 내가 가지고 있는 마인드를 뭔가 주입했을 때 커나가지 않는, 튕겨나가지 않는, 튕겨나가는 친구들을 내가 감당하는 게 힘들다고 하면은 걸러서 잘 받아야 되는 거고, 만약에 내가 이 친구들을 진짜 어떻게 끝까지 한번 가르쳐 보겠다, 마인드도 없는 마인드도 심어줘 보고 노력을 한번 해보겠다라고 하면은 전부 수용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 나도 그렇게 생각하긴 하거든. 기술을 가르쳐 주는 것보다 마인드를 조성하는 게 더 힘들 거라고 생각해. 어쨌든 뭐 마인드는 뭔가 조성할 수 있는 부분들은 조금 어려운 부분들도 많고, 그런 부분들을 많이 얘기함으로써 조금 서로 이해할 수 있는 부분들을 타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첫 번째로 드네. 그냥 타투를 배우기 전에 조금 더 이 제자와 선생의 관계에서 더 많은 얘기를 하거나, 또는 우리처럼 타투의 현업에 있는 분들끼리도 이런 마인드에 관련된 얘기를 조금 많이 해보는 게 대한민국 타투에 좀 더 올바른 타투 문화의 그런 마인드를 가진 아티스트가 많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자, 어쨌든 뭐 명기 고민은 그렇게 한번 해봤고.
아우, 해소가 다 되네요. 아, 여기 좋은데요?
음.
여기 힐링 캠프 수준인데 이거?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고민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
제 고민은요.
You let this fucking punk get away with that? What's the matter?